마운자로가 지방분해에 도움이 되는 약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주사를 맞은 당일날 약발이 제일 좋을 테니까 뭔가 이날 운동을 열심히 하면 살이 더 잘 빠지겠지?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<laughs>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하는데 몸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. 마운자로가 혈당을 꽤 강하게 낮춰주는 약이잖아요. 근데 운동, 특히 고강도 운동을 하면 간이나 지방 조직에서 일시적으로 인슐린 저항을 갑자기 확 올린대요. 그러니까 주사로 혈당이 낮아진 상태에서 고강도 운동으로 그런 대사 스트레스를 주니까 몸이 이상했던 것 같아요. 몸이 혼란을 느낀 것 같아요. 그래서 땀도 엄청 많이 났고 몸에 힘도 없고 살짝 핑 돌더라고요. 물론 개인차가 있고 다 그런 건 아닙니다. 좀 찾아보니까 이거는 아직 연구 중이고 완전히 입증된 건 아니라고 하네요. 또 제가 요새 살짝 기립성 저혈압이 생겨서 더 그런 걸 수도 있겠어요. 어. 결론적으로 운동은 할 수 있지만 주사를 맞은 그 당일이나 다음 날에는 고강도 운동은 살짝 피하자. 우리 모두 몸 상태를 잘 체크를 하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 성공합시다.